안녕하세요. 테슬라를 전하는 테전남 데이빗입니다. 테슬라는 중국에서 바이두와 협력하여 에프에스디에 적용될 내비게이션 지도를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월 한 달간 오만 오천이백십오 대를 판매하여 월간 칠십오 점 칠삼 퍼센트, 연휴로는 이십구 점 팔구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놀라운 수치입니다. 그러나 중국 제품에 대한 유럽의 관세로 수출이 심각하게 타격을 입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중국에 대한 관세를 피하기 위해서 볼보는 중국에서 유럽으로 생산기지를 옮기고 있습니다. 테슬라 역시 무료 슈퍼차저를 오천 킬로미터에서 만 오천 킬로미터로 각각 나라별로 인센티브를 주는 방식으로 판매를 촉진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엠 역시 연간 전기차 목표치를 오십 퍼센트 낮추어 이십만에서 삼십만 대에서 십만 대에서 십오만 대로 조정하였습니다. 전기차 시장에 대한 치열한 경쟁과 구매자 입장에서는 인프라가 아직 덜 갖춰져 있는 것이 원인이며, 특히 불만인 충전 시간이 이십 분 이내로 내려와야만이 더 많은 전기차가 판매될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헤이즐 트리에 의하면 테슬라가 가장 공매도가 높은 대형주 중에 하나라고 발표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공매도 세력에게 한 번은 다시 쓴맛을 보여주어야 할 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테슬라가 이천이십사 년 사 대량 해고를 실시한 이후에 새로운 단계를 위해 미국에서 구인을 시작했습니다. 이를 통해 새로운 도약의 발판이 될 것이라 생각됩니다. 애플과 오픈 에이아이의 파트너십에 대해 머스크는 강한 불만을 표시했고, 온라인상에서 그에 대한 많은 대화들을 불러일으키고 있으며, 머스크는 회사 내에서 애플 사용을 금지를 비롯하여 테슬라 폰까지 고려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추측을 낳게 하고 있습니다. 애플의 챗지피티와 손을 잡음으로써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심각하게 손상시킬 수 있다는 지적이 연일 대두되고 있습니다. 애플의 챗지피티를 사용하면 민감한 개인정보뿐 아니라 회사의 데이터가 노출될 수 있다는 우려로 각 회사들이 이를 금지할 것이라는 관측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오픈 에이아이가 개발한 챗지피티 시스템의 오픈소스 라이브러리가 갖고 있는 취약점으로 인해 데이터 유출이 확인되고, 즉 사용자가 다른 사용자의 채팅 기록을 볼 수 있는 문제, 그리고 사이버 공격자들이 챗지피티를 사용하여 안전검사를 우회하는 악성 코드를 작성하는 것이 현실화되었습니다. 보안 문제는 기술의 발전과 함께 계속해서 진화하고 있으며 이에 대응하기 위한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사용자와 기업 모두에게 에이아이 기술의 잠정적인 위험성에 대해서 인식하고 적절한 보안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이씨 모건은 테슬라의 새로운 Investor Relationship 책임자인 트래비스 악셀라드와 대화를 공개했습니다. 아이알 책임자는 테슬라 투표 지분의 이십오 퍼센트를 통제하려는 머스크의 욕구에 대해 일부 오해가 있다. 이는 주로 에이아이 기술에 대한 경솔하거나 부적절한 사용으로 인한 잠재적인 부정적인 영향으로부터 인류를 보호하려는 바람에서 비롯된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트래비스는 머스크는 에이아이가 불합리하지 않다는 가정을 고려할 때 에이아이 사용에 대한 적절한 지배구조를 보장할 수 있는 충분한 수의 의결권으로 회사에서 충분히 강력한 목소리를 갖는 게 중점을 두고 있고, 에이아이는 앞으로 몇 년 안에 인간 수준의 지능을 뛰어넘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테슬라에게 적대적인 공매도 세력과 이에 편승하여 저가의 주식을 주워 담으려는 세력은 계속해서 테슬라를 흔들어대지만 시대적인 흐름과 대세는 막지 못할 것입니다. 그것을 이길 수 있는 강력한 힘은 일반 자동차 회사와의 차별화를 추구할 수 있는 에프에스디의 완성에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을 보여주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